네, 안녕하세요. 미리내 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이일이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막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유럽 꼬맹이들에게도 인정받는 손흥민 선수의 프리시즌 활약과 토트넘의 레전드로 남을 수 있을 것인지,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다음 시즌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드디어 프리미어리그 개막 직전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이일이이 시즌이 시작하기 전부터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호날두가 유벤투스를 떠나는 게 아니냐부터 시작된 이적 시장은 바르셀로나의 전설 메시 선수가 피에스지로 보금자리로 옮기는 것이 거의 확정적이라는 소문에 바르셀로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와의 재계약이 확정되었다던 메시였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팬들은 충격이 더 크실 것 같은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피엘도 뜨겁습니다. 라파엘 바란과 제이든 산초의 맨유행이 결정되었고, 그릴리쉬의 맨시티행과 더불어 맨시티의 베르나르도 실바는 공식적으로 맨시티 구단에 이적을 요청을 했죠. 이뿐만 아니라 에버튼과 맨유에서 이피엘을 경험했던 인테르의 루카쿠, 세리에이의 파워랭킹 일 위죠. 이 루카쿠 선수가 첼시의 영입망에 거의 근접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춘추 전국 시대를 맞이할 것 같은 다음 시즌 이피엘에서 우리 손흥민 선수의 활약도 점점 기대되고 있습니다. 팔월 팔일 한국 시간 열린 토트넘과 아스널과의 프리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 손흥민 선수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토트넘의 결승골을 선사하며 아스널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시즌 네 경기에 출전해서 총 세 골 네 개의 도움을 올리며 총 일곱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미친 활약을 펼쳤습니다. 개막전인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프리시즌 마지막 경기인 아스널전에서 손흥민 선수는 결승골도 넣었고 알리와 모우라 선수와 함께 골드 기자에게 팀 내 최고 평점인 팔 점을 받았죠. 골드 기자는 손흥민에게 평점 팔 점을 주며 이런 평가도 남겼습니다. 전반 초반 레노와 부딪히기 직전 하프 발리슛을 날렸고 알리에게 좋은 찬스들을 만들어 주었다. 위협적인 프리킥으로 알리에게 골대샷을 만들어 주었다. 또한 그의 결승골은 훌륭했고 팬들은 손흥민 선수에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었다 라고 말이죠. 이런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의 명실상부한 에이스일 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에이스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과 이천이십오 년까지 재계약을 했고 토트넘 내에서 팀 내 최고 대우를 받으며 에이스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팬들과의 소통도 굉장히 많이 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으며 토트넘 팬들도 손흥민 선수가 영원히 토트넘의 레전드로 남았으면 하는 마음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을 텐데요. 이런 마음은 아스널과의 프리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잉글랜드의 한 꼬마 팬의 응원을 통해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현지의 한 어린 팬의 팻말이 국내 팬분들과 토트넘 팬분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꼬마 팬은 팻말에 이런 한국어 글을 쓰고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소니, 당신은 전설입니다. 당신의 셔츠를 주시겠어요? 라고 말이죠. 참, 잉글랜드의 꼬마 팬이 한국어까지 공부해서 글을 적고 또 팻말을 만들고 직접 경기장에 와서 응원한다는 것 자체가 영국 현지의 팬들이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꼬마 팬이 되게 귀여운 게 한국어로 셔츠를 달라고 적고 밑에는 영어로 작게 해석까지 써놓는 꼼꼼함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저 꼬마 팬에게 저희가 손흥민 셔츠를 한 개 택배로라도 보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케인이 팀을 떠날지 계속 남을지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는 케인 없이 토트넘을 이끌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이적 시장이 끝나기 전까지는 케인의 거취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손흥민이 프리시즌에서 보여줬던 활약을 보았을 때 다음 시즌 큰 부상이 있지 않다면 손흥민은 리그 삼 연속 십 십 클럽 달성도 사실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게 저희 미리내 라이브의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 케인이 있으면 좋겠다지만 사실 케인이 부상으로 빠졌던 지난 시즌 토트넘의 리그 경기도 나쁘지 않았었죠. 그리고 파라티치 단장 파버지가 토트넘의 단장으로 부임한 후 토트넘은 미친 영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의 토트넘은 토트넘이 아니다를 보여줄 것만 같은 영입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탈란타의 수비수 로메로 선수의 영입을 확정 지었죠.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주전 수비수 로메로가 토트넘에 왔다는 건 토트넘이 그리는 미래에 대해 로메로 선수를 불러올 만큼 끌리는 어떤 게 있다는 건데요. 로메로와 더불어 스페인의 신성 파비안 힐 선수도 토트넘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케인의 이적에 대비하는 것인지 블라호비치의 영입 이적 링크가 계속 뜨고 있는 상황이며 루카쿠와 세리에 A를 평정한 인테르의 스트라이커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의 영입을 제안했다는 소식도 계속 들려오고 있는 만큼 토트넘의 다음 시즌은 케인이 없다고 해도 두터운 스쿼드를 구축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케인의 이적료가 일억 육천만 파운드니 일억 이천만 파운드의 베실바를 얹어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 레비 회장이 키를 쥐고 있는 토트넘이 케인을 이적시키지 않는다면 토트넘이 진짜로 다음 시즌은 우승을 넘보길 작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많은 전문가들이 토트넘이 케인을 팔지 않으면 진짜 다음 시즌 각성했다고 하는 이유가 토트넘은 셀링 클럽으로 유명했었기 때문입니다. 이피엘의 빅식스로 평가받은 건 최근 몇 년도 되지 않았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이 토트넘을 챔스 진출팀으로 이끌며 빅식스로의 위상을 떨쳤고 돈만 쫓는다고 평가받던 토트넘이기 때문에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만약 케인을 넘기지 않는다? 이건 진짜 토트넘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나 리버풀 등 역사를 함께하고 있는 전통적인 클럽으로 발돋움을 시작한 것이다 라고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토트넘의 영입 행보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의 다음 시즌이 점점 기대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토트넘은 다음 시즌 새로 생긴 대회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나가기 때문에 사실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집중하기보단 리그에 집중해서 챔스 티켓을 따내는 게 더욱 급선무라고 할 수 있죠. 토트넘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떨어져도 그닥 큰 타격은 아니기 때문에 챔스나 유로파 리그에 진출하는 팀보단 리그에 집중하기 더 좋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선수가 몸담고 있는 토트넘에 대한 관심이 대한민국 팬분들께서는 엄청나실 건데요. 최근 슈퍼컴퓨터로 다음 시즌 성적을 예측했던 기사도 보도되곤 했었는데요. 한 개인 베팅업체에서 사용하는 슈퍼컴퓨터의 다음 시즌 토트넘의 성적은 오 위를 예상했었습니다. 일 위는 맨시티, 이 위는 챔스 우승팀 첼시고요. 그리고 삼 위는 리버풀, 사 위 맨유였습니다. 사실 축구공은 둥글기 때문에 시즌이 끝나기 직전까지 각 팀이 어떤 결과를 갖고 다음 시즌을 마무리할 것인지는 모르는 것이고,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이번 시즌의 이적 시장 행보로 볼 때 새로 이적한 선수들의 호흡과 누누 감독의 전술만 적시적소에 녹아들어간다면 슈퍼컴퓨터의 예상을 과감히 깨고 토트넘이 챔스 진출 티켓을 따낼 수도 있을 것이고 더 나아가 우승까지 넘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축구는 혼자 하는 스포츠가 아니며 구십 분 동안의 전술과 선수들과의 호흡과에 따라 공방이 나뉘기 때문이죠. 아무튼 저희 미리내 라이브는 다음 시즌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이 우승컵을 꼭 들어올릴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